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서 백십이 절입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오늘 말씀 구십칠 절과 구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읊조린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겁니다. 구십구 절 말씀에 가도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리오니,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낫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뜻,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아, 바로 그것을 우리가 읊조릴 때, 읊조릴 때 아, 거기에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거기에 지혜가 있으며 거기에 세상을 이기는 힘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읊조린다, 읊조린다라는 것의 뜻이 뭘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읊조린다, 우리 말로 하면은 그냥 작은 소리로 우리 입으로서 고백한다, 읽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영어 성경에 보니까 meditate라고 되어 있습니다. meditate. 그러니까 그냥 읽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뭐냐? 우리가 흔히 meditate를 묵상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합니다. 묵상. 크게 소리 내지는 않지만, 크게 어떠한 아, 그것을 따라 읽거나 이런 것은 아니지만 조용하게 혹은 마음속으로 그 말씀을 읽고 또 읽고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를 찾아 구하는 것. 그것을 바로 읊조린다, meditate 한다 라는 표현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 교회의 전통은 그랬습니다. Lectio Divina라는 뜻, 그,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묵상에 훈련을 했던 것이 교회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느냐? Lectio Divina라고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깊이 그냥 우리가 읽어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물론 성경을 읽는 여러 방법이 있죠. 그 중에 하나는 우리가 하듯이 몇 독을 한다, 다독을 한다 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아니 혹은 신약이나 구약이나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아, 전부를 읽는 그런 방법도 있죠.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깊숙이 한 절 두 절이라도 우리가 거기에 담긴 의미와 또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알기 위해서 말씀을 읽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묵상이라는 것은요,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응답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 구절 읽고 난 다음에 하나님, 이, 이 말씀으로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이 말씀은 내게 어떤 힘이 되고 어떤 위로가 되고 어떤 능력입니까? 라는 것을 읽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또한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묵상입니다. 읊조린다라고 할 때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내가 하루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그냥 성경을 많이 읽는다. 그 뜻만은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원하심과 하나님의 능력하심을 찾아가는 과정.
그런 과정이 하나님 말씀의 풍성한 자랑이 되고 또한 능력의 충만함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는 너무 잘 알아서 탈이에요. 너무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다 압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도요, 우리가 한 구절 읽으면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대충 다 기억을 해요. 설교 말씀도 그렇습니다. 목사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면은 아, 이렇게 된 이런 결론을 내리시겠구나 라는 것을 이미 짐작합니다. 평생 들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는 말씀에 더 소홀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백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고백이 있죠. 아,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교회에서 성경 일독하자 그러니까 내가 의무적으로 읽거나 아니면 내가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온 이 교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니까 습관적으로 읽거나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많이 읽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읊조린다, 묵상한다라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라고 하는 고백 가운데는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삶의 간증이 된다, 고백이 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한마디의 말씀을 읽더라도 그 말씀을 깊이 깊이 우리가 새김으로써 백오 절 말씀과 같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길이 나이, 빛이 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정말 그 말씀이 우리 삶에 역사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하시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지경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진정한 말씀의 묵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요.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합니다. 참 부럽습니다. 나는 일 년에 뭐 오 독, 십 독 한다 그러시는 분들 보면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존경스러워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많이 읽는 것도 좋고 많이 읽어야 하지만은 또한 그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오늘 우리 삶에 역사하시도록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깊이, 그러니까 넓게도 중요해요. 그러나 깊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지경은요, 우리가 나누었지만은 넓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의 그 넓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의 자랑으로서 주님을 찬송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내 삶에 깊이 패여서 더 뿌리가 깊숙한 곳으로 내려지고 그럼으로써 세상의 풍파가 몰려온다 할지라도 쓰러지지 않는 믿음의 신앙의 나무를 세울 때 그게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며 거룩하신 우리를 향하신 계획이 아닐까요? 오늘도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생명의 삶을 따라서 읽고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주간 성경 공부도 하죠. 예배 말씀도 읽습니다. 듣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깊고 든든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읊조리시는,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어찌 그리 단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깊이와 넓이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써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 속에 능력이 있고 말씀 속에 위로가 있음을 세상에 드러내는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기를 원하올 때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들 가운데 항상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